<laughs> 전원 버튼 누르는 소리 장난 아닙니다 이거. 아, 이거 못 참겠는데. 안녕하세요, RAPTOR입니다. 오늘은 갤럭시 a i십삼 개봉기를 해보겠습니다. 전작이 U 플러스 어, 단독 모델로 출시했던 갤럭시 버디죠. 어, 바로 그 모델이 갤럭시 에이 이십이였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어, 작업재로도 출시를 했고요. 제가 에이 이십이를 리뷰는 안 해봤지만 어, 사진으로만 봤을 때 에이 사십이와 비슷한 디자인이었습니다. 하지만 어, 에이 이십삼은 최근 개봉기를 했던 에이 오십삼과 어, 동일한 디자인으로 나와서 기대가 되고요. 자, 지금부터 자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출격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출격! 자, 먼저 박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면에 이 블루 색상의 제품 사진이 있고요. 색상은 어, 블랙, 화이트, 그리고 제가 구매한 어, 블루 색상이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 오십삼과 동일하게 피치 색상은 한국에 출시되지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어, 박스 두께도 에이 오십삼과 어, 동일한 것으로 봐서 충전기는 어, 없는 것 같고요. 자, 뭐 바로 라벨실을 한번 뜯어보죠. 자, 라벨실을 자르고 나서 자, 박스를 열어보면 이 상하로 열리는 것은 저렴이 스마트폰의 상징이죠. 자, 맨 위에는 간단 어, 사용 설명서와 어, 충전 케이블이 들어가 있는 작은 박스가 있는데, 얘는 역시 간단 사용 설명서와 충전 케이블만 들어가 있습니다. 자, 구성품은 이게 다일 것 같고요. 자, 그리고 그 밑에 a i십삼 본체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이거 생각보다 좀 무거운데요? 에이 오십삼보다 더 무거운 것 같아요. 자, 에이 오십삼과 봤을 때 색상은 뭐 비슷하죠? 뭐 거의 동일한 색상이라고 봐도 되고요. 자, 본체는 잠깐 빼고, 그리고 에이 오십삼 밑에 이렇게 아, 유심핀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이 박스 보세요. 자, 박스 이 패키징부터 굉장히 어, 저렴하게 보입니다. 자, 예상대로 충전기는 어, 빠졌습니다. 그런데 해외 출시 버전의 일부는 어, 충전기가 들어가 있더군요. 일관성이 없죠. 뺄 거면 다 빼든가. 자, 그럼 이제 외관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제품을 감싸고 있는 비닐을 벗겨내야 되겠죠. 자, 비닐을 어, 벗겨내고, 아, 역시 에이 이십삼도 네, 액정 보호 필름이 없죠. 자, 일단 전원부터 켜고 살펴보겠습니다. 자, 전원이 켜지는 동안, 자, 우측에는 어, 볼륨 버튼과 전원 버튼이 있고요. 전원 버튼에 이 area 방식의 어, 지문 센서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저는 어, 이런 어, 지문 센서가 굉장히 마음에 들고요. 어설프게 어, 화면 내장 지문 센서 어, 넣어서 어, 인식 잘 안 되는 것보다 더 좋은 것 같고요. 하지만 이 눌리는 품질은 굉장히 싼티납니다. 네. 전원 버튼 소리도 장난이 아니고요. 자, 그리고 좌측에는 어, 유심 트레이 겸 마이크로 에스디 카드 트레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상단에는 마이크가 있습니다. 자, 하단을 보면 어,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있고, 어, 마이크와 타입씨 충전 포트, 그리고 스피커가 있습니다. 스피커는 모노 스피커이고요. 어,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어, 있는 것만 봐도, 어, 모노 스피커라는 것을 알 수 있겠죠. 자, 전면 디스플레이는 육 점 육 인치 이십 대 구 비율이고 해상도는, 어, 이천사백팔에 천팔십, 어, FHD 플러스이죠. 그리고, 어, V컷, 어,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원래 이게 U 디스플레이 아니었나요? 아무튼 이제 V컷이라고, 어, 부르는 것 같습니다. 티에프티 엘시디, 어, 패널이고요. 아, 구십 헤르츠 화면 주사율을 지원해 줍니다. 아, 그리고 디스플레이 강도는 고릴라 글라스 파이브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티에프티 엘시디라서 어, 에이오디도 지원하지 않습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후면은 유광이어서 정말, 어, 반질반질합니다. 아, 호불호가 굉장히 심할 것 같고요. 아, 에이 오십삼은, 어, 무광인데 확실히 더, 어, 고급지게 보입니다. 자, 오른쪽이, 어, 에이 오십삼인데요. 아, 유광이면 케이스를 사용하지 않고 사용할 때 실 스크래치가 굉장히, 어, 많이 생길 것 같고요. 케이스를 사용하더라도, 어, 온전하게, 어, 사용하는 것은 불가능할 정도로, 어, 반질반질거립니다. 아무튼 전체적인 디자인은 에이 오십삼과 거의 동일하고요. 무광이냐, 어, 유광이냐의, 어, 차이만 있는 것 같고요. 색상도, 어, 거의 비슷합니다. 자, 카메라는, 어, 전작인 에이 이십이에 비해서 많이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이 메인 카메라는 사십팔 메가픽셀에서, 어, 오십 메가픽셀로 업그레이드 되었고 오아이에스를 지원해 줍니다. 에이에프는 위상차 검출 에이에프를 지원해 주고요. 어, 초광각 카메라는 동일한, 어, 오 메가픽셀이 탑재되었고요. 어, 접사 카메라는 이 메가픽셀인데 전작에는 없었죠. 에이 이십삼에 새롭게 추가된 것이고요. 심도 카메라는 동일하게, 어, 이 메가픽셀이 탑재되었습니다. 그 밑에는, 어, 엘이디, 어, 플래시가 있고요. 카메라를 보호해주는 이 ambient edge도, 어, 동일하게 적용되어 있는데 에이 이십삼은 이 엣지 부분이 라운드가 많이 져 있고요. 약간 탈색이 된 이 모서리 부분이 약간 좀 탈색이 된 느낌이 있습니다. 일부러 이렇게 했나? 아, 이게 굉장히 산티나해 보이는데요. 자, 크기는 이 가로폭이 전작에 비해서 영 점 오 밀리미터 더 넓어진 칠십육 점 구 밀리미터이고요. 어, 세로 길이는 전작보다 일 점 팔 밀리미터 줄어든, 어, 백육십오 점 사 밀리미터입니다. 자, 그리고 두께는 전작에 비해서, 어, 영 점 오육 밀리미터 더 얇아진 팔 점 사사 밀리미터이고요. <laughs> 전원 버튼 누르는 소리 장난 아닙니다, 이거. 아, 이거 못 참겠는데. 이 볼륨 소리는 그나마, 어, 들어줄만 하거든요. 이게 근데 이 전원 버튼, 아, 소리 정말 거슬립니다. 무게는, 어, 전작보다 팔 그램 더 가벼운 백구십오 그램입니다. 그립감은, 어, 상대적으로, 어, 에이 오십삼에 비해서, 어, 조금 떨어지는 편이고요. 아무래도, 어, 더 넓어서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고요.
자, 그럼 이제 세팅을 해보겠습니다. 전원은 제가 아까 켜놨죠. 자, 생체인식은 얼굴 인식과 지문 센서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말은 삼성 패스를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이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세팅이 끝났고요. 화면을 어, 넘겨보면 생각보다 네, 그렇게 뭐, 어, 버벅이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어, 아무래도, 어, V컷 디스플레이라서 이 펀치홀, 어, 디스플레이보다는, 어, 노치 부분이 많이 거슬릴 수도 있을 것 같고요. 가격이 결코, 어, 저렴하지가 않거든요. 작년에 출시한 에이 삼십이와, 어, 가격이 비슷합니다. 어, 그나마 풀에이치디라서, 어, 화질은, 어, 괜찮아 보이고요. 자, 오에스 버전을 보면 안드로이드 십이가, 어, 적용되어 있고요. 원유아이 사 점 일 버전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잠시 주요 스펙을 보고 가겠습니다. 먼저 에이피는 퀄컴의 스냅드래곤 육팔공이 탑재되었습니다. 어, 전작인 에이 이십이에는 미디어텍 엠티 육팔삼삼이 탑재되었는데 이 모델보다는, 어, 괜찮지만 그래서 뭐 성능을 보고 구매할 제품은 확실히 어, 아니고요. 긱벤치 점수가 삼백에서, 어, 사백 포인트 정도 나오고요. 어, 멀티코어 점수는 대략적으로, 어, 천육백 점대로 나옵니다. 그래서 이런 스마트폰은 뭐 초등학생들이 첫 스마트폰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용도라고 보시면, 어, 될 듯 하고요. 램은 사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었고요. 전작과 동일하고요. 어, 저장 용량은 어, 백이십팔 기가바이트가 탑재되었는데요. 이엠엠씨 오 점 일 규격을 지원합니다. ufs 규격보다는 속도가 떨어지고요. 사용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앱을 불러올 때 속 터질 정도로 느립니다. 특히 용량이 큰 게임 로딩 시에 정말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추후에 에이 오십삼과 성능편 영상을, 어, 올릴 예정인데 그때, 어, 차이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상상을 초월할 겁니다. 자, 그리고, 어, 에이 이십삼에는 이 가상 센서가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에이 오십삼에도 있는 가상 근접 센서가 있고요. 또 하나는 가상 조도 센서가 있습니다. 어, 저도 이 가상 조도 센서가 있는 스마트폰은 처음인데요. 이 보니까 전면 카메라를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현재, 어, 밝기를 최대로 해놨는데 뭐 캄-, 전면 카메라를 덮어보면 네, 한 박자 늦은 것을 볼 수 있죠. 작동을 잘 합니다. 가상 조도 센서라도. 네, 근데 반응 속도가 느리다는 것 뿐이지 뭐 사용하는 데는 뭐 크게 지장은 없을 것 같고요. 다만 야간에, 어, 눈뽕에, 어, 민감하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한, 한 이에서 삼 초 정도, 어, 느린 것 같고요. 자, 그리고 화면을 보면 이 최대 밝기로 해도 에이 오십삼에 비해서 밝지가 않습니다. 거기에 이 화면 색온도까지, 어, 에이 이십삼이 상대적으로 더, 어, 푸르딩딩한, 어, 느낌을 많이 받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영상으로 보기 때문에 더 파랗게 어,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는 뭐 그 정도까지는 아니고요. 뭐 이런 부분에 예민하신 분들은 실제 매장에 가셔서 한번 기기를 눈으로 직접 확인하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어, 보급형이라도 이렇게 어, 지문 센서를 어, 지원하고요. 어, area 방식이라서 인식률은 정말 좋습니다. 뭐 이렇게 엄지로 바로 잠금을 해제할 수 있고요. 거기에 어, 안면 인식까지 지원해서 로그인 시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어, 삼성페이도 어, 지원하기 때문에 편리하게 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빠른 설정창을 내려서 보면 어, 일단 어, 퀵 쉐어는 지원하고요. 자, 그리고 One 유아이 사 점 일이라서 그런지 더 어둡게는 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본적으로 편안하게 화면 보기 다크 모드도 있고요. 돌비 애트모스도 어, 지원이 되는데요. 뭐 이것은 이어폰을 착용했을 때만 지원이 됩니다. 그리고 화면 어, 녹화 기능이 없습니다. 자, 그리고 모션 및 제스처에 어, 들어오시면 여기 두 번 눌러 화면 켜기와 두 번 눌러 화면 끄기가 이 최초에는 꺼져 있기 때문에 요걸 켜주시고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기능이 없는 게 아닙니다, 이게. 아, 그리고 여기 맨 하단에 정말 오랜만에 보는 기능이 있는데 지문 센서 제스처 기능이라고 있는데요. 자, 이걸 만약에 켜면 이 기능입니다. 이건 이제 예전에 많이 보셨을 건데 전원 버튼에 있는 이 지문 센서를 밑으로 쓸어내리면 네, 이렇게 빠른 설정창을 바로 내려서 사용이 가능하고요. 이게 호불호가 있습니다. 이게 불편한 분들은 기능을 끄고 사용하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하고 화면을 두 번 두드리면 꺼지고 다시 두 번 두드리면 화면이 켜지고요. 자, 그리고 어, 엣지 스크린은 어, 아니지만 이렇게 엣지 패널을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어, One 유아이 사 점 일에 새롭게 추가된 기능인 램 플러스 설정을 a 이십삼에서도 설정할 수 있는데요. 저렴이 어, 모델답게 어, 이런 것도 치사하게 차별을 둡니다. 어, 이 기가바이트와 사 기가바이트 두 가지 중에 어, 선택을 할 수 있고요. 기본 어, 램 용량이 작기 때문에 꼭 어, 설정해서 어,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아, 카메라인데요. 카메라는 어, 여기 좌측 상단부터 어, 오 메가픽셀의 초광각 카메라이고 어, 밝기는 어, 에프 이 점 이입니다. 그 밑에는 오십 메가픽셀의 어, 메인 카메라가 있고 밝기는 어, 에프 일 점 팔인데 오아이에스를 지원해 줍니다. 그리고 어, 이 메가픽셀의 depth 카메라가 있고 밝기는 에프 이 점 사이고요. 여기 우측 상단에 이 메가픽셀인 접사 카메라가 있고 밝기는 역시 에프 이 점 사입니다. 어, 위상차 검출 에이에프는 메인 카메라만 어, 있고요. 자, 먼저 카메라 화면을 보면 아, 카메라가 어, 네 개나 되는데 어, 화각은 초광각과 어, 광각 메인 카메라 두 가지밖에 없죠. 자, 줌은 어, 디지털 줌 어, 열 배까지 어, 지원을 해줍니다. 자, 그런데 어, 초광각과 광각이 바뀔 때 에이 오십삼보다 지연 시간이 더 길게 느껴지거든요.
확실히 조금 더 긴 것 같죠? 자, 동일하게 메인 카메라에 위치해 있고 초광각으로 바꾸면 네, 더 긴 거 맞죠? 에이 오십삼이 확실히 더 짧은 것 같습니다. 아, 요거는 좀 비슷했고요. 네, 메인 카메라에서, 어, 초광각으로 갈 때가 에이 이십삼이 delay가 확실히 더 길고요. 에이 오십삼 개봉기 때도 초광각과 광각의 지연 시간이 매우 길게 느껴졌거든요. 에이 이십삼은 더 심하네요. 카메라를 자주 사용하는, 어, 분들은 생각 좀 해보셔야 될 듯 합니다. 자, 동영상 모드에서는, 어, 오아이에스는 있는데 전자식 손떨방인 슈퍼 스테디는 없습니다. 아, 저는 슈퍼 스테디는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역시 없고요. 뭐 그래도 오아이에스라도 있으니까 그나마, 어, 다행인 듯 한데 이 화질이 풀에이치디 삼십 프레임과 에이치디 삼십 프레임 두 가지밖에 없습니다. 포케이 촬영은 안 되고요. 그리고 싱글 테이크도 당연히 없고요. 자, 대신, 아, 인물 모드는 꼭 사람이 아니라도, 어, depth 카메라 때문에 일반 사물을 찍어도 나중에 찍고 나서 이렇게 배경 효과를, 어, 변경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총 네 가지로 할 수 있고요. 사람이 만약에 인식이 되면 몇 가지 더, 어, 늘어날 듯한데 그건 제가 조금 더 사용해보고 실제로 찍어보고 또 말씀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어, 이렇게 더보기로 들어오면, 어, 인물 동영상 모드는 없고요. 프로와 파노라마, 음식, 야간, 접사, 어, 슬로우 모션 이렇게, 어, 여섯 가지밖에 없습니다. 접사 모드가, 어, 따로 있어서 뭐 접사 카메라를, 어, 이용한 사진을 촬영할 수 있고요. 하지만 뭐 이 메가픽셀이어서 뭐 고품질의, 어, 접사 사진은, 어, 기대하시면 안 되고요. 자, 그리고 야간 모드에 들어가면, 어, 화각은, 어, 메인 광각, 어, 하나밖에 사용을 못하는 것 같습니다. 피사체에 가까이, 어, 가져다 대면 이 접사 모드로 변경해라는 이 메시지가 뜨는 것도 이 에이 이십삼은 그런 기능이 없는 것 같고요. 자, 전면 카메라는 팔 메가픽셀의 화질입니다. 다만, 어, 에이에프 기능이 없기 때문에, 어, 사진을, 어, 찍을 때 흔들리거나 하시면 안 되고요. 찍고 나서, 어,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리고, 어, 여러 명이, 어, 찍을 수 있도록, 어, 넓은 화각도 있어서, 어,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네, 역시, 어, 영상 모드에는 요즘 대세 기능인 auto framing 기능이 없습니다. 자, 다음은 배터리인데요. 전작과 동일한, 어, 용량인 오천 밀리암페어 아워입니다. 어, 지원하는 충전은, 어, 이십오 와트, 어, 초고속 충전을 지원합니다. 어, 전작인 에이 이십이에는 없던 기능인데 에이 이십삼에 새롭게 추가되었습니다. 스펙상 사용시간은 lte 환경에서, 어, 인터넷 사용시간이 최대 스물일곱 시간이고요. 동영상 재생시간은 최대, 어, 스물여섯 시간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이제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전작인 에이 이십이에 비해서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에이피도 그렇고요. 거기에 카메라에 오아이에스도 들어가고 메인 카메라의 화소수도 한 단계 올라갔습니다. 여기에 이십오 와트 초고속 충전까지 지원해줘서 업그레이드 된 것은 확실하고요. 하지만 동시에 가격도 올라갔기 때문에, 어, 그렇게 썩, 어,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가격이 한 단계 윗등급인 에이 삼십이와 같은 가격으로 출시했거든요. 그렇다고 충전기를 넣어준 것도 아니고 구매 사은품도 특별한 것이 없죠. 어, 이렇게 되면 분명, 어, 에이 삼십삼의 가격이 올라가는 것은 확실시 되기 때문이죠. 어, 어중간한, 어, 포지션이, 어, 된 것은 확실한 듯 합니다. 그리고 추후에, 어, 에이 이십삼과 에이 오십삼의 성능편과 정말 고민되는 편도 남아있으니까, 어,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이상으로 갤럭시 a23 개봉기였습니다. 어, 조금 더 사용해보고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그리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